안녕하십니까. 다사랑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이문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나도 중독일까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텐데요. 보통은 스트레스 때문에 나는 술을 마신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그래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술 마셔. 그러니까 나는 괜찮아. 나는 스트레스가 없으면 술 안 마셔. 그러니까 나는 중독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독이라는 것은 그냥 스트레스와 관련해서 안에서 술을 마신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고 나는 이 음주가 조절이 되는가 조절이 되지 않는가를 보면 금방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절이 되지 않는 음주의 행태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 중독을 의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독의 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독의 원인은 생물학적인 원인, 사회적인 원인, 사회적인 원인에는 가족적인 원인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리적인 원인, 그리고 영적인 원인, 도덕적인 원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다섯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생물학적인 원인을 살펴보면 과거의 연구들은 최근처럼 유전자 연구가 안 되었었기 때문에 양자 연구나 쌍둥이 연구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양자 연구를 살펴보면 먼저는 아버님들이 중독인 경우들을 다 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님들이 중독인데 이 아들들을 중독이 아닌 집안으로 어렸을 때 양자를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유전적으로는 아버님 걸 가지고 있는데 환경적으로는 아버님과는 다른 그런 환경에서 자라기 때문에 아, 생물학적으로는 그러면 이분들은 생물학적인 원인은 있는데 환경적인 요인은 그렇지 않아 라는 걸 보여주겠죠. 양자로 간 아들들이 중독이 될 확률을 보니까 네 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님이 친부일 경우에 이 생물학적인 유전성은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고요. 또 그 다음으로는 쌍둥이 연구가 있는데요. 쌍둥이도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란성 쌍둥이죠. 유전자가 거의 일치하는 경우. 두 번째는 이란성 쌍둥이, 유전자가 반만 일치하는 경우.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에는 둘이 같이 중독을 보일 경우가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이란성의 경우에는 둘이 같이 중독을 보이는 경우가 이십팔 퍼센트로 뚝 떨어지는 결과를 보입니다. 그만큼 유전성이 높은 질환이라고 할 수 있고요. 최근에는 유전자 연구들이 계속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중독과 관련돼서는 도파민 관련 유전자들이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생물학적인 경향이 높은 질환이다라는 걸 알려주고요. 또 가족적으로나 사회적을 보면 가족적인 어려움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이 붕괴돼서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린다거나 부부간의 불화가 심하다거나 아버님 쪽에 반사회성 경향이나 공격성이 심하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요. 또 가족을 떠나서 사회적으로는 음주가 굉장히 허용되고 용인되는 사회, 저희가 과거에는 좀 그랬었는데요. 술 마시면 좀 그럴 수 있지, 이해할 수 있어 라고 용인해줬던 사회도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덕적으로는 반사회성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려서의 그 과잉행동장애나 행실장애가 결국은 나중에 더 커서는 반사회성 인격장애로 발전되기도 하는데요. 양심의 결여라든가 공격하는 거에 대해서 별다른 죄책감을 못 느끼는 것, 이런 것들이 있을 때도 중독으로 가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중독이 뇌에 미치는 영향이기 때문에 정신과에서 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독이 어, 뇌의 세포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뇌 세포라고 하면 여러 가지 부위가 있을 텐데 특히 우리가 술을 마시면 필름이 끊어지는 부위인 해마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 부위가 해마이기 때문에 기억을 저장했다 나중에 송출하는 기능을 하는데요. 그 부위의 필름이 끊어지면서 세포가 약해지기도 하지만 그 부위의 세포가 많이 죽습니다. 그래서 해마 부위의 세포가 많이 죽기 때문에 기억력의 상실에 이르게 되고 그 기억력의 세포들이 많이 줄어들게 되니까 뇌 세포가 좀 작아지게 되고 뇌 용적도 작아지게 되고 뇌 물길도 커지게 되고 그렇게 뇌 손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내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처음에는 한 잔으로 괜찮지만 나중엔 한 잔이 안 되고 두 잔이 되고 세 잔이 되고 한 병이 되고 두 병이 되고 두 병을 마셔도 별로 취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내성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는 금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술을 마시다가 안 마시게 되면 손이 떨린다든지 땀이 흐른다든지 잠을 못 잔다든지 우울해진다든지 헛것이 보인다든지 간질을 한다든지 이런 금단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세 번째는 술을 구하는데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됩니다. 또 그래서 모든 것들을 술과 연관해서 생각하고 술을 구하는데 방법들을 많이 찾아내고요. 또 그리고 술을 마신다고 하면 또 술을 마시고 깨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을 술을 마시고 또 술 마신 이후에 보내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회활동을 하거나 레크리에이션 활동을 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릅니다. 직업적인 생활이나 가족적인 생활이나 사회생활을 하는데 영향을 많이 끼치게 되죠. 그래서 그런 영향이 받게 되는데 그걸 내가 알고 있어요. 근데 내가 앎에도 불구하고 내가 술을 끊을 수 없을 때 이런 걸 보고 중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진단의 기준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서 객관적으로 알아볼 수가 있겠냐라는 걸 생각해 보면 아주 간단하게는 씨에이지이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C는 컷오프, 난 이제 그만 마셔야 되겠다, 나 이제 더 이상 마시면 안 돼 라고 나는 생각하는가. A는 나는 옆에 사람들이 이제 좀 그만 좀 마셔라 라고 귀찮게 하는가. G는 guilty인데요. 그만 마셔야 되겠다고 생각할 뿐만이 아니라, 아이고 나 이렇게 마셔서 우리 가족들한테 너무 미안한데, 우리 직장에 내가 직장에 못 나가서 죄송한데 라고 생각하는 죄책감을 느끼는가. E는 아이 오프너라고 해서 다른 분들은 저녁에 일 끝나고 이렇게 마시게 되는데 이분은 일이 있는 날에도 나가서 술 마시고 일을 몰래 간다든지 이렇게 아침부터 해장술 마시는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그 중에 하나라도 포함되면 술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또 그런 것 말고 이제 저희가 보통 하는 거는 K-오디트라고 해서 어, 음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음주 선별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십오 점 이상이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십오 점이면 입원을 해야 할 만큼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문답식으로 하면 거짓말을 하면 어떻게 해요? 라고 보호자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그런 것 말고도 피검사를 해서 보면 지금 막 음주해서 피 속에 있는 알코올의 농도가 얼마인지 이런 걸 나오는 검사들도 있지만, 그것 말고 엠씨브이라고 해서 장기간 음주를 하고 있을 때 수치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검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피검사만 한 것만으로도 아, 이분이 술 문제가 어느 정도 있구나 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는 엠씨브이, 감마 지티피, 에스지오티, 지피티 같은 검사, 피검사 결과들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뭐 한 달에 한 번 마시니까 중독이 아니에요 이렇게 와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저희한테 하는 얘기가 가끔 이상하게 이분은 안 마시면 십 개월도 딱 안 마시는데 마시기 시작하면 며칠씩 한 뭐 일주일, 이주일까지도 마셔요 라고 얘기하면서 그래도 십 개월을 안 마시니까 중독이 아니지 않는가요? 나는 십 개월 동안 안 마셨는데 내가 무슨 중독이에요? 매일 마시는 사람들이 중독이지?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중독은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그 금방 얘기 드린 것처럼 십 개월 동안 안 마시다가 마시기 시작하면 조절이 안 되는 경우들, 그런 경우를 감마형 알코올 중독이라고 하고요. 그런 경우에는 중독이 아니어서 안 마신 것이 아니라 애써서 안 마시려고 했다가 마시기만 하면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것 또한 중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매일 마시니까 중독이다, 나는 매일 안 마시니까 중독이 아니다, 그것만으로는 중독이냐 아니냐를 감별할 수는 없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독이라는 질환이 매우 어려운 질환입니다. 왜냐하면 어, 가족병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아파서, 내가 술을 조절 못해서 내 삶이 어려워지고, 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적으로도 직업적으로도 가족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그리고 내과적으로도 많이 힘들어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고 끝나면 좋겠지만 내 삶이 나와 같이 사는 가족들에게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 보면 가족들의 삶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가족들이 그냥 살기가 어려워 이런 것들이 아니고 가족의 정신적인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가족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독의 특징은 환자 혼자 아픈 것이 아니고 온 가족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가족질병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중독은 여러 가지로 이 과정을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존하기 전의 단계에는 저희가 이제 술을 맨 처음 접했을 때로 생각을 해보면 좋은데요. 맨 처음 접했을 때 우리가 술을 마시게 되면 술을 자꾸 힘들 때 마시게 되고, 술을 마시면 기분이 좋아지고, 또 기분이 좋으니까 어떤 힘든 상황이나 좋은 상황이나 이럴 때 또 술을 생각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해결하는데 술을 이용하게 되고, 그러면서 의존 전 단계에는 자꾸 스트레스 상황이나 힘들 때 술이 생각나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됩니다. 의존 전 단계가 지나서 초기 의존기를 가게 되면 자꾸 술을 마시게 됩니다. 마시면서 아, 이게 내성이 생겨가서 이전처럼 한 병 마시던 거에서 아, 이제 한 병으로 되지는 않아. 이제 좀 더 마셔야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조금 더 마시다 보면 내 주량을 넘어가기 때문에 자꾸 필름이 끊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필름이 끊어지다 보면 필름이 끊어지고 나서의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발생하게 되죠. 사고가 발생하면 이제 또 죄책감이 생깁니다. 죄책감이 생기기 때문에 술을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내성은 생겼는데 죄책감은 생겨서 몰래 몰래 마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의존의 초기가 계속 진행을 하게 됩니다. 몰래 마시는 술이 의존의 초기에서 넘어가면서 이제 결정적인 의존 시기로 들어갑니다. 의존이 결정되는 시기라는 말인데요. 그 말은 술을 마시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절이 더 이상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는 한 병만 마시고 싶어. 나는 두 병만 마시고 싶어. 하지만 거기서 내가 멈출 수가 없고 더 계속 마시게 된다는 것이고, 나는 오늘은 안 마시겠어 라고 결심했는데 그날 마시게 되고 그날 일도 못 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결정적인 의존 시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절이 안 되는 음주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원하는데 내가 계속 마시고 있는 이런 인간의 의지로 해야 하는데 의지대로 되지 않는 그런 질병의 단계로 넘어온 그런 순간이라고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질병의 단계로 와서 질병이 거기서 머무르면 좋겠는데 이 질병은 만성화되고 계속 가져가는 질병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질병이 만성 중독의 단계로, 만성 알코올 중독 단계로 넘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절이 되지 않는 음주가 지속되지만 이전처럼 더 이상 많이 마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더 이상은 몸이 그만큼 좋지 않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양은 줄어듭니다. 하지만 계속 마시게 되고 계속 마시다 보면 멈추는 순간 신체적인 의존 증상들이 발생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단 증상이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금단 증상 때문에 자꾸 또 마시고 또 금단 증상이 없어져서 마시게 되면 마시고 나서 조금 있으면 또 다시 금단 증상이 오기 때문에 또 마-, 다시 마실 수밖에 없는 그런 악순환의 고리에 딱 빠져버려서 만성 중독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알코올 중독 말고 아편이나 마약 중독이라고 생각하시면 많이 쉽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약을 하다가 약을 안 했을 때 손을 떤다든지 뭐 이상해 보이더라, 이런 티비에서나 드라마에서나 영화에서 본 것처럼 알코올 중독도 마찬가지입니다. 술을 마시다가 안 마시게 되면 안 마시려고 하지 않고 단지 저녁에 마시고 아침에 일어났을 뿐인데도 아침에 막 손이 이렇게 해보라 그러면 엄청 떨립니다. 손이 떨려서 국을 먹어야 되는데 국자를 못 들겠다. 아니면 직장에 가서 글씨를 써야 되는데 글씨를 못 쓰겠다. 그리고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여름이 아닌데도 땀이 주룩주룩 흐른다. 이런 분들도 있고요. 그럴 때 혈압을 재보면 혈압이 굉장히 고혈압이 없으신데도 혈압이 굉장히 높고 또 맥박이 굉장히 높게 뜹니다. 또 어떤 분들은 반대로 앉아있다 일어날 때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해서 혈압이 뚝 떨어지시는 경우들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지만 우울증이나 불안이나 굉장히 예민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보이기도 하고요. 심각한 경우는 의식을 잃고 쓰러져서 간질을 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금단 섬망이라고 해서 중독이 심각할 때 나타나는 것인데요. 헛것이 보이기도 하고 몸에 뭐가 기어다니기도 하고 귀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기도 해서 마치 정신 증상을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독의 위험 신호, 특히 재발할 수 있는 위험 신호를 말해 볼 수 있겠는데요. 중독에서 가장 위험한 위험 신호는 부정적인 감정입니다. 외롭거나 화나거나 피곤하거나, 저희가 배화외피라고 해서 배고프고 외롭고 화나고 피곤하고 이 세 가지는 꼭 피해라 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네 가지 부정적인 것도 있겠지만 또 사회적인 상황들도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식하는 상황이라던가 저녁에 친구들하고 술 마시는 상황, 또 동호회 같은 사회적인 상황, 그리고 내가 원래 다니던 편의점이나 마트 같은 데 지나가는 상황, 이런 내가 갈망을 잘 느껴왔던 상황들, 이런 순간들도 재발의 위험 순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치료로 오기까지의 과정이 참 어렵습니다. 보통 저희가 어떤 질병이든 빨리 와서 빨리 치료하면 참 좋겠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계들이 있기 때문에 초기의 단계에 아, 나 술 문제 있어 라고 생각해서 와서 약 먹고 빨리 회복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병이 초기에는 아, 나는 문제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아, 나는 문제 없는데 옆에서는 왜 이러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어, 치료로 오게 되는 과정이 굉장히 길고 오래 걸립니다. 근데 치료로 오기까지는 어, 본인이 문제가 있어서 오는 경우도 간혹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은 내과에 가서 아, 내가 너무 아파서 내과에 갔더니 어, 간염이라더라, 술 때문이라더라, 아니면 보호자분들이 너무 보고 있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의사에 의해서 아니면 다른 가족들에 의해서 치료를 하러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치료의 과정은 이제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것 같아요. 특히 전문병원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걸 말씀드리자면, 먼저는 저희가 오시면 외래에서 한번 치료를 해봅니다. 치료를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두 번씩 해보면서 술을 끊고 살아갈 수가 있는가를 먼저 해보는데, 그게 되지 않는다면 입원 치료를 해서 술을 끊어보고, 끊는 동안에는 해독 치료를 하면서 몸이 얼마나 좋아지는지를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폐쇄병동에서 술을 끊고 좀 살아갈 수 있게 많이 안정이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개방병동으로 옮깁니다. 그래서 개방병동에는 문이 낮에는 열어져 있는데요. 열어져 있는 동안 나가서 술 사 먹지 않고 왔다 갔다 운동도 하고 교육도 받고 할 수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적응 잘하고 있다라고 하면 집에 외출도 나가보고 집에 외박도 나가보고, 그렇게 하면서 내가 그럼 집에 가서도 술 안 마시고 잘 살 수 있다. 그렇게 하면 그때는 여기서 집에도 다니지만 직장도 나가보고 직장 가서 일하고 들어와서 자고 주말에는 집에 가고, 그런데도 내가 술 안 마시고 잘 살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술을 안 마시고 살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다 라고 하면 그때 집으로 돌아가는 이런 치료의 과정을 겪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병원마다 프로그램이 달라서 다 똑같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치료의 과정으로 한다면 치료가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른 주정이라고 하는 게 참 이상한데요. 주정이라고 하면 술 마시고 취해서 소리를 지른다던가 물건을 부순다던가 이런 것을 주정이라고 볼 수 있겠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마른 주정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죠. 마른 주정이라는 얘기는 술을 취하지 않는데 주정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마른 주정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이제 후기 금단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후기 금단 증상은 뭐냐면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 술을 마신 때처럼 증상이 보이는데요. 얼마 전에 제 환자분이 얘기하신 걸 들어보면 이제 술을 안 마신 지 꽤 됐는데 얼마 전에 보니까 갑자기 주말에 일이 딱 끝나고 집에 왔는데 술 마신 후처럼 눈이 앞이 뿌리, 뿌옇고 아무것도 하기가 싫고 하루 종일 이박 삼일을 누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치 내가 술이 취했었던 그때처럼 느낌이 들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걸 보고 저희가 마른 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마른 주정을 영어로 하면 버드라고 하는데요. 버드가 뭐냐면 build up drink 해가지고 술을 마시기 위해서 뇌에서 이전에 술을 마셨을 때는 술을 마시게 되면 흥분하게 되고 억제는 덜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맞춰뒀던 신경 전달 물질이 정상화되어 있지만 이 정상화를 뇌에서는 더 이상 이게 정상이 아니고 아까 이게 정상이기 때문에 다시 이걸로 가려고 자꾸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 오래 지나게 되면 이렇게 좀 맞춰봐 라고 뇌에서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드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마다 증상은 다르지만 결국은 뇌에서 신경 전달 물질을 과거에 있던 평형으로 맞추려고 하는 증상이기 때문에 이게 술을 딱 끊는다고 해서 금단 증상이 끝난다, 그래서 그 다음에 편해진다, 이것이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서 후기 금단 증상이 한 번씩 나타나면서 결국 음주로 재발하게 이를 수 있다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하셔야 재발로 이르지 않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걸 구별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중독에서도 치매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먼저는 중독에서 나타나는 뇌로 인한 이상 증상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중독이 되면서 치아민이라는 물질이 결핍이 되게 됩니다. 위에서 비타민 계통의 하나인 치아민을 흡수를 덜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치아민은 신경계통을 싸는 물질들이거든요. 그래서 신경을 보호해주는 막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손상이 되게 되면서 신경만으로 구성된 뇌 손상을 입게 됩니다. 이 뇌 손상을 입게 되는데 그 치아민 부족으로 인한 뇌 손상이 저희가 어떤 질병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베르니케 코사코프 증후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베르니케 증후군은 이제 그 신경이 뇌 이상이 생기면서 몸이 약해지고 잘 걷지 못하고 눈동자가 흔들리게 되고 이런 신경학적인 이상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게 처음에는 치아민을 빨리 공급하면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치아민 공급 없이 술만 계속 드시게 되면 결국은 그 손상이 뇌에 남게 되면서 코사코프라고 해서 작화증이라고 얘기하는데, 저희가 치매 환자들한테서 기억이 잘 안 나서 뭔가를 거짓말을 덧붙여서 하는 거, 작화해서 이야기하는 거, 내 돈이 없어졌는데 그럼 너가 가져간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작화증, 그런 것들이 코사코프 증후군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코사코프 증후군 때 치매와 같은 증상을 보이기 때문에 아, 이거하고 치매하고 구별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치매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의 치매가 있어서 작화증을 보이는 치매도 있고, 또 성격의 변화를 보이는 치매도 있고, 자기관리가 안 되는 치매도 있고, 보행이 잘 안 되는 치매도 있고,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치매와는 약간은 좀 다르게 볼 수 있겠습니다. 중독은 참 이상한 질병입니다. 초기에는 내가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알고요. 그래서 내가 빨리 술을 끊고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상하게 정신과 질환 중에 일부의 질환들이 그런데요. 이런 것들처럼 나는 문제가 없어. 나는 문제가 없는데 어? 왜 내가 치료를 받아야 해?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옆에 있는 사람들은 고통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초기에 만약에 나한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옆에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한다면, 만약에 병원에 오기까지가 어렵다, 무섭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중독관리센터에서 도움을 받으셔서 진단을 받지 않고 상담을 받고 어떻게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배워서 단주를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